어릴 때부터 오디오를 좋아했어요. 음향 시설이 잘 갖춰지고 제대로 오디오를 테스트할 수 있는 오디오 매장을 한국에 꼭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 지불한 비용보다 훨씬 더 만족감이 높은 제품을 판매하는 게 저희가 추구해 나가는 일입니다. 오디오 갤러리가 앞으로 가야 할 꿈은 재밌고 행복한 이 문화를 만드는 일들을 계속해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 게 첫 번째 꿈입니다. 많은 고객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살 수 있을까? 생활이 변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온다 그러면 그게 저희 오디오 갤러리가 앞으로의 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